한 명 crack.
얘 왜 보갑이야?
야, crack이야. 보가 crack. 쟤 100 박았어.
끝. 컷.
보갑 내놔.
저기 멀리 있다. 이거.
Crack.
확인. 한 팀 더 있는, 한 팀 더인데 이거?
어, 다른 팀, 다른 팀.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나 재장전 기다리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 건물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있네, 있네. Crack.
확인.
어디?
컷.
Nice.
와, 보색 마지막 한 발이었는데.
쉣, 장난 아닌걸?
째지네, 기분.
4800? 새끼 좋은 거 쓰고 했네.
보색 써볼까? 잘 맞네. 문제는 총알이 없다는 건데.
저 옆에도 싸운다.
아, dead item까지 떴는데.
갈까요?
아, 보색 버리기 싫어.
잠만. 네. 중요한 탄창 어디 있음? 분명히 아까 3렙짜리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laughs> 갔냐?
어디다 버림? 내가 줬는데 어디다 버림?
어디 감? 여기 있나?
그렇게 받기 싫어가지고 아주.
어이가 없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 말어 이거.
각좀 볼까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양이 줄어듦? 원래 이거 50발 아니었나?
끝난 거 같아.
위치도 모르겠네.
화살 5발 남았는데 이거 맞냐?
허허. 왜 안 바꿨어?
Oh shit. 어, 여기 맞나? 아닌가? 우리 팀인가? 찍혀요?
안 찍혔어. 발길이 소리 나.
어, 서림, 서림, 서림. 발키리 crack.
어디 있음?
아, 5초.
여기 이 집.
보라는 저기 아래 있나 보다. 어, 야, 이거 혼자. 뭐야, 딴 팀 온다, 딴 팀 온다.
딴 팀? 오케이.
확인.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여기로 뺄게요. 오, 트리플을 쓰네. 저기 위에 있다. 이 집에도. 파감이네.
아 화살 줘. 미치겠네. 아 진짜.
더 안 싸우냐? 응, 싸운다.
싸운다.
쟤 다운 두 명 뜨면 갈게요. 대기.
오케이.
하나 크랙. 다운.
아니네.
저기 하나 더 있다.
응?
52, 76. 뺐다. 저기.
우리 뒤에도 있는데?
어?
점프 패드 타고 가요. 아, 보갑. 둘 다 보갑.
가지?
하나 다운. 오우씨, 차지랄 이 새끼.
어우야.
아니, 또 있는데?
이렇게 많음.
몇 팀임, 씨발.
아니 발키리가 필요한 시점 아닌가? 좆됐네. 어디로 뺄까?
뭐, 우리 발길이 없누. 어딨누.
왜 길이 없노?
아 개말
님 망했어.
발업진이네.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일단 빨리 그냥 어디 여기로. 뭐야.
저쪽 사람 있다.
여기도 보였음.
이쪽으로 와실? 이쪽?
거기?
저기다.
우리 오른 왼쪽 왼쪽 우리 왼쪽.
확인, 확인.
아 점프 타던 애. 아무나 화살 보면 말 좀.
아직도 그거임?
음.
쉽지 않네.
두 발 남았어.
미친.
젠장.
바꿀게. 야 진짜 튀어야겠는데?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존나 많아.
우리 왔던데 저 뭐야 지붕이. 어!
봐봐.
우리 건물에 붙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붙었어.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위에.
아래 있네?
여긴. 배터리 있음 배터리.
일로 와봐.
오, 보인다.
배터리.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다운.
오케이. 제가 제발. 하나 더 온다.
다운.
뒤에 왔다.
확인.
오케이. 나 갈아입을게.
나이스. 빠갑.
아, 이거.
어, 뭐야. 자기가 경탄이 있다. 경탄이 좀 많은 것 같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Thank you. 그래서 지금이라도 프로로 바꿀까?
어?
아니, 난 센티넬 믿어. 데드아이 템포 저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네. 리피터가 아니라 센티넬인가?
센티넬.
어?
오케이.
혹시 그거 있음? 테르밋?
떠르밋 있음. 하나.
오케이. 이거랑 바꾸실?
뭐지? 어? 점프해, 점프해.
어. 아, 따고 싶은데? 발크리 궁 쓰려고 저를 빼는 거 아니야?
네, 그거 어디다 버려둠?
그 문 안쪽에.
문 안쪽?
그리 멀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아,
아, 오케이.
서둘러야 해.
발키리 궁이다 이건. 그거 말고 뭐 있나?
왜 이렇게 안 떠?
어디 갔어?
요즘이야. 잠깐만.
아니, 저건 몰랐네.
아, 배터리나 만들까? 제작기 어딨냐?
그거 나한테 유용하겠어. 링이 축소된다.
아이고.
여기 조준경이야.
자기 잡아네.
아, 나 주사기가 그밖에 없구나.
케어 패키지가 온다.
템을 왜 안 챙겨놨지?
케어 패키지 두 개 뭐야 저기.
아무도 없다는 증거인가?
주사기.
라고 말할 뻔.
브라핑. 우리 케어 패키지. 어. 발소리 사람. 저기 안에 있어요.
확인.
그렇죠.
아, 저 먹고 싶은데.
쟤네 잡으면 돼.
안에 아직 보이고 안에 둘.
어,
하나 더 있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라고 할 뻔. 아니었고. 개소리였어라고 하네, 대사에.
뺀다 뺀다.
목표 발견.
오케이. 한 대.
63. 63.
한 대 더.
못 먹었다.
<laughs>
명중했어.
아, 너무 짧다. 아, 케어 패키지 먹음?
먹음.
젠장.
하는 짓거리 보니 뭐 이상한 거 먹었나 본데? 크레이버인가? 설마.
명중했어.
설마 이번에 존나 기네.
70 화갑.
좀. <laughs> 씨발 좆됐다.
존나 긴 걸 보니까 크레이버다 저거.
아, 나왔네. 아니야. 그럴 수도 있음.
스카우트?
G7?
스핏파이어일 수도
G7이면
어, 한 새끼 누웠다 여기.
있음. 확인.
어?
저 멀리서 쏘는데? 차지를 있는데 저기?
G7이다.
치라이플 있네. 이 맵에선 개도 있네.
54.
오, 씨발.
공격받는 중이야.
한 대, 두 대. 아니, 저 거리에서 트리플을 쓴다고?
얘들아, 슬슬 이 집이나 딴 집으로 이동하는 것도.
얘를 잘못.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킬 리더가 새로 나왔다. 확인해.
인간 형태의 먼지 덩어리다.
실드를 충전하는 중.
아, 또 뒤에서 올 것 같은데.
설마 오겠나?
뒤에 완전 자기장이어가지고.
아니겠지.
라고 했던 설마가.
저쪽? 어, 저기다.
저쪽에 머저리 하나 있다.
한 대, 보갑.
음.
어디 숨음?
진짜 뒤에서 올 뻔.
여기 뒤에 있어?
예, 핑 찍은 곳, 여기.
뒤로 가?
저쪽에 머저리 하나 있다.
저쪽에 보임.
적 발견.
확인.
아, 반대쪽으로 돌아가려나 보네.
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돌아가겠다는 건가?
이 정도면 돌아가겠다는 소린데? 돌아가겠.
저 케어 패키지네.
보고 있을 텐데. 아, 맞다.
한 대, 두 대,
아, 맞다.
저쪽에 적이.
세 대. 뭐야, 개 잘 맞춰.
이 집 옥상.
아, 미친놈이.
아니 씨발 가야 되네.
실드 충전한다.
이쪽.
많이 어지러운데?
아, 저쪽이네. 저거 어떻게 가노? 저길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씨발 머리 아프다.
공격받는 중이야.
차지 쓰는 놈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저기 아래로 가는 순간 쟤네 위에 있는 애들 제외하고 우리처럼 아래로 애들 다 달려올 것 같은데? 다 만나지 않을까?
링 바로 옆이다.
그럼 위에 궁을 던지고.
아래서 진짜 정모 오지게 할 것 같아. 우리 뒤.
으,
저 지점을 감시한다.
가게.
사격 중이다.
70.
아, 30초 남았는데 씨.
다른 팀이 있다. 조심해.
아, 진짜 옥테인 개 딸핀데. 아까운데? 쟤 진짜 딸핀데.
어, 가야 되지 않을까?
맞는 거 보소.
가야 되는데.
아, 저 Q 안 썼으면 됐는데, 씨. 나왔다.
어이, 공격받는 중이야.
들어가야 되긴 해요.
105?
실드 충전 중.
씨부레. 어이가 없네 아주. 살려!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위에 두 팀이지. 앞에 한 팀에. 어?
뭐?
우리 올라가자는 계획이었어? 몰라.
한번 보려고. 괜찮나?
외톨이를 처치했다.
왜 위에 아무도 없지?
위에, 아, 옆에 있다. 조금 옆에. 옆 건물.
저기?
하나 날아와.
여기.
저쪽에 적이다.
적 쉴드가 깨졌다.
쟤네 싸울 거임?
아니요.
충전한다, 친구들.
좀만 버텨줘요. 하나 다운.
적을 하나 아주 좋아.
오우.
하나 해치웠고. 여기 다음 링 아닌 것 같아.
뚫고 간다.
쟤 뭐야, 파갑이야, 쟤.
아, 그래.
적 쉴드를 부쉈어.
지브롤터 크랙?
친구들. 입 벌려 드릴 간다.
어딨냐. 근데 테르민 있음?
아크스타 투척.
밑에 있다. 여기 하나 돌았다.
목표를 찾았다.
확인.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쉴드 있음?
셀?
아무거나.
셀 여기. 3개.
쉴드 셀 여기 있어.
확인.
아, 볼트 먹었구나.
충전한다.
아, 배터리야, 배터리. 쉴드, 셀 맞네.
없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으면, 있어도 내가 써야 돼.
님 셀 몇 개 있음? 내가 줄 수 있는데.
7개.
오케이. 여기 좀만 가져가요.
어디다 뿌려놓.
야, 쟤 뒤에 사람 붙었다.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적 쉴드가 깨졌다.
아,
어, 뭐야.
여기, 여기.
우리 공 아니지 이거. 내려와 내려와.
쉴드 충전 중.
얘 온다, 온다.
바로 앞에 사람 왔다.
아, 미친. 갑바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중량탄, 중량탄. 없네.
배터리 하나도 없어. 배터리 몇 개 있어?
5초만, 나 하나.
실사 하나 남았네. 중탄 필요해?
아니, 필요 없어.
뭐야?
밑에 있나, 애들? 애들 밑에 있는 거 같죠?
모르겠어요. 스캔 좀.
한 명?
응?
왜 한 명임?
야, 주먹질?
아, 나이스.
나이스.
깨끗하게 당했구만.
램페이지. 램페이지 재밌네. 나 딜 꽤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몇 넣었지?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고맙다. 나도 보색을 들었어야 됐어. 극한의 원거리전을 할 줄이야.
오, 씨발. <laughs>
이어, 까비.